둘, 셋.
반해버렸어. 안녕하세요, 라붐입니다.
안녕하세요, 라붐입니다. 어, 네, 여러분 이천십팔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. 어, 새해 정말 정말 기쁘고 행복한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톱스타뉴스 구독자 여러분들도 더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
네, 구독자 여러분들, 이천십팔 년 황금 개띠의 해인데요. 제가 바로 개띠예요, 여러분.
어.
저의 행운의 기운을 마구마구 드릴 테니까 이번 한 해 행복하게 보내세요.
네, 이천십팔 년도에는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저희 라붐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항상 건강하세요.
십팔 년도 무술년이 밝았는데요. 정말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고 저희 라붐과 톱스타뉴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이천십팔 년도는 이루고 싶으신 것 모두 다 이루시길 바라겠고요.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니까 건강 꼭 챙기시고 저희 라붐이 많이 찾아뵐 테니까요. 저희 라붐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이천십팔 년 저희 라붐의 목표는요, 정말 저희 톱스타뉴스 구독자 여러분들도 더 자주 만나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정말 더 열심히 활동하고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야겠죠. 여러분 이천십팔 년은 더 자주 뵀으면 좋겠고요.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리더를 맡으면서 멤버들한테 불만을 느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다.
네. 있어요. 없을 수가 없어.
그럼 어, 징 하면 우리한테 아, 좋은 거 아니야?
그치, 징해라.
아, 이거 긴장돼.
아!
아,
없나 봐요.
으이그, 으이그.
이게 불만이 아니었나 봐요.
그냥 고충.
<laughs> 그래, 고충이었던 것 뿐인가 봐요.
라붐에서 가장 여성스러운 멤버는 소연이다.
어, 아파.
시작.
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자기가 말하고. <laughs>
야, 울려라, 울려라.
와, 딩동댕 이런다.
아! 진짜 아픈가 봐.
내가 눌러줄까?
아, 아니요?
응? 이거야? 응.
진실의 종을 울려라.
와!
아!
아,
우와, 진짜 따갑다.
왜? 야, 어떻게 그런 거였어?
이거 단계 높은 것 같다.
진실 나면 어떡해?
아, 말을 해야 되나요?
네.
아.
나다.
네.
<laughs> 장난인데? 진짜 장난인데?
맞으면 웃기겠다.
뭐야?
그럼 아니.
참은 거야?
뭐야?
나처럼?
저러는데요? <laughs> 장난.
어, 없어요.
오.
응?
시작.
진실 나와라.
진짜?
아, 왜 아파!
이제 나올 때가 됐어.
아파!
소연 자꾸 돼.
무서워, 언니! 안 돼, 하지 마!
아, 나, 나까지 전기통 하는 거 아니야? 되고 있으면?
아이고. 어?
너 거짓인데 별로 안 아팠나 보다.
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
지금까지 라붐이었습니다.
라붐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